안녕하세요. 미국 남가주에서 부동산 하는 헨리강입니다. 오늘은 2022년 9월 16일 가을인데도 요새 날씨가 덥네요. 가끔 건물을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 이제 연락이 오는데 지금 가지고 있는 건물을 이제 팔려고 하는데 이제 어떻게 하면 좋냐고 이제 하는 거죠. 어떤 분은 지금 건물을 이제 시장에 내놓고 있는데 일을 맡긴 에이전트한테 뭐 이것저것 이제 물어보면은 이제 잘 모른다고 이제 변호사한테 가서 알아보라고 하고, 그래서 이제 변호사한테 가서 또 물어보면은 또 회계사한테 그것도 물어보라고 하고, 그래서 또 회계사한테 가서 또 이야기해 보면 뭐 자기도 잘 모르니까 딴 데 가서 알아보라고 이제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일을 맡긴 부동산 에이전트가 이제 경험이 없어서 이제 저한테 이제 조언을 구하는 겁니다. 우선 상업용 부동산은 상가라든가 이제 공장 창고를 이제 팔려고 할 때는 임대 상황이 이제 어떤지 보셔야 합니다. 만약에 이제 공장 창고 건물이라고 하면은 이제 tenant가 있을 경우 임대 계약이 이제 언제까지인지를 보십시오. 왜냐하면 이제 공장 창고 건물을 이제 구입하는 분들은 이제 그 건물을 이제 사용하려고 하기 때문에 이제 건물이 비어 있거나 임대 계약이 이제 곧 끝나는 건물을 이제 구입하려고 합니다. 따라서 이제 이렇게 직접 사용하려는 이제 분들한테 이제 팔아야지 제값을 이제 맥시멈으로 이제 받을 수 있습니다. 대개 이제 공장 창고 건물은 이제 임대 기간이 3년이어 가지고 임대가 이제 끝나는 시점을 잡아서 건물을 파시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공장 창고 등은 이제 구입하는 사람들이 이제 회사를 운영하기 때문에 구입하자마자 이제 건물을 이제 써야 하기 때문이죠. 똑같은 건물이라도 이제 이렇게 회사 운영하는 사람들한테 이제 파는 것이 그 투자용으로 이제 건물을 산 분들한테 파는 것보다 이제 비싼 것이 이제 통상입니다. 상업용 건물, 특히 이제 공장 창고 팔 때는 이제 건물 내 또는 야드에 이제 <clears throat> 기름통이라든가 기름과 관련된 이제 물건들을 이제 가능하면 건물 외부로 이제 처분하시는 게 좋습니다.
기름통이 이제 건물 내 여기저기 있으면 구입하려는 사람하고 이제 그 사람의 에이전트는 이제 건물에 이제 기름 관련 일을 했었다고 생각할 수 있고, 그러면 또 토지가 또 오염되지 않을까 생각해서 이제 그 건물을 이제 피할 수 있기 때문이죠. 만약에 이제 식당 tenant가 있을 경우엔 tenant를 위해서 이제 신경을 써주셔야 합니다. 식당, 특히 이제 한국 식당에 이제 바비큐 테이블이 있는 한국 식당인 경우에는 이제 많은 돈을 들여서 이제 식당을 이제 만들었거든요. 고기 굽는 이제 바비큐는 이제 요새 인건비 등이 많이 올라서 바비큐 테이블당 만드는 비용이 뭐 배기 라인 만들고 소방 시스템 넣고 해서 한 10,000불은 뭐 충분히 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이제 큰 돈 들인 식당인데 임대 기간이 끝나서 이제 건물을 팔게 되었으니까 당신 나가라고 하면 tenant 입장에서는 이제 완전히 하늘이 이제 노래지는 거죠. 이렇게 이제 돈 많은 이제 식당이 tenant를 있는 경우라면 이제 tenant한테 우선 이제 당신 이 건물을 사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이제 더 이상 좋을 것 같습니다. 한 번은 이제 제가 경험한 일인데 6,000 평방피트에서 이제 코리안 바비큐 하는 식당 주인이 이제 건물주하고 이제 새 임대 계약을 이제 받지를 못해 가지고 나가게 됐는데, 식당 주인이 이제 나가면서 건물 내부에 이제 모든 장비를 이제 완전히 쓸 수 없도록 해놓고 파괴시키고 나서 이제 나간 적이 있습니다. 이런 거는 서로가 이제 돈 낭비니까 피하는 게 좋겠죠. 투자 건물들은 이제 매매할 때 이제 크게 준비할 것은 없습니다. 공장, 창고 등은 이제 임대 기간이 끝나면 이제 holdover 조항이 있어가지고 임대 기간이 끝난데도 계속 있으면은 여러 가지 뭐 다른 조항들이 붙었는데, 아파트라든가 이제 조그만 사무실 등은 이제 임대 기간이 끝나도 그냥 임대 기간을 이제 연장 안 하고 그냥 계속 가는 경우가 이제 많습니다. 건물 상태는 외관이라든가 뭐 페인트 상태가 뭐 조금 안 좋아도 상관이 없는데, 지붕만큼은 이제 상태를 이제 좋게 유지하면 좋죠. 건물을 구입할 때 이제 제일 많이 보는 것이 이제 지붕이거든요. 그래서 건물을 이제 팔려고 생각하시면 지붕 물 새는 것을 고치고, 그리고 이제 지붕 주위를 이제 감싸주는 이제 메탈 앵글들을 이제 보기 좋게 이제 돌려주시면 이제 좋죠.
Tenant가 있는 경우 이제 각 tenant마다 이제 임대 계약서를 이제 준비해 주시면 좋고요. 왜냐하면 이제 임대 계약서에는 이제 월 임대료, 보증금, 임대 기간 등등 여러 가지 조건들이 이제 기입되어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또 tenant가 있는 경우에 이제 그 건물에 이제 PL을 이제 준비해 주시면 좋죠. PL은 이제 들어오는 돈하고 이제 나가는 돈의 이제 기록이므로 이 PL을 보고 이제 그 건물 가격을 이제 상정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건물 팔 때도 이제 마케팅 하는데도 이제 이 PL이 쓰이게 됩니다. 저 헨리강은 뭐 상가, 아파트, 공장, 창고 등의 이제 건물을 이제 직접 셀러 브로커로서 이제 리스팅 브로커죠. Exclusive로서 이제 누구의 도움 없이 이제 혼자서 이제 수행을 이제 많이 해와서 이제 경험이 많습니다. 집을 파실 때는 뭐 에이전트를 뭐 친구, 동생, 친척 등등등 뭐 엊그제 라이센스 받은 사람을 쓰셔도 뭐 에이전트들이 부지런히만 하면 다 이제 이것저것 다 커버가 되는데, 상업용 건물은 아무래도 이제 볼 게임이 이제 틀림으로 경험이 이제 없으면 좀 이런저런 이제 어려울 때가 많죠. 예, 오늘은 이제 건물 팔 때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예, 좋은 하루 되세요.